오늘은 400원 세팅 3만원 베팅입니다. 시작은 scatter가 무려 7개나 떠주면서 무료 스핀은 총 14개를 가지고 시작합니다. Scatter 7개에 무료 스핀 14개라니 정말 역대급 출발이네요. 오늘도 보너스를 와장창 뽑아보실까요? 무료 스핀을 돌릴수록 기존 가지고 있던 보너스 배수가 한 배씩 올라가는 구조인데요. 그럼 14배 보너스는 확정된 베팅이네요. 그렇게 무료 스핀을 얼마 소모하지 않는 상황에 9배 보너스를 받아주며 승리에 들어왔습니다. 큰 승리로 13,000원의 수익. 다음 승리를 향해 다시 달려보실까요? 보너스가 뜨지 않아도 한 배 보너스는 꾸준히 오르는 상황이라 정말 부담 없이 플레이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느새 보너스는 두 자릿수까지 올라가 버린 상황이네요. 이번에는 16배 보너스를 받아주며 승리에 들어왔습니다. 큰 승리로 10,800원의 수익. 남은 무료 스핀은 3개입니다. 보너스는 벌써 이 정도나 쌓였고요. 19배 보너스를 받아주며 승리에 들어왔습니다. 큰 승리에서 메가 승리로 넘어오며 18,000원의 수익. 이제 남은 무료 스핀은 1개. 마지막 무료 스핀을 즐겨봅시다. 총 22배 보너스를 받아주며 최종 승리에 들어왔습니다. 총 승리 수익은 59,000원의 수익.